세상을 구하는 슈퍼 햄스터예요.
도와줘요, 슈퍼 햄스터!
누군가 외치면 슈퍼 햄스터가 나타나 세상을 구하지요.
안녕하세요, 난쟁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햄스터를 입양하는 영상이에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너무나 작은 햄스터를 데리고 왔답니다. 아, 정말 너무 작은 것 같아요. 한 4주차 정도 됐다고 하셨어요. 정말 이 햄스터를 이제 데리고 미리 꾸며놓은 집에 이렇게 놔줬습니다. 햄스터가 놀라지 않게 살살 내려줬어요. 햄스터를 데려오기 한 달 전부터 집을 꾸며놓고 엄청 설레하고 있었어요. 골든 햄스터는 엄청 큰 리빙 박스에서 살아야 한다고 해서 이케아에서 제일 큰 리빙 박스도 사오고 엄청 큰 한 30cm인 쳇바퀴도 사오고 너무 떨렸습니다. 햄스터가 집에 처음 오자마자 엄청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탐색을 하더라고요. 작은 유리병은 햄스터 화장실이라고 해줬는데 보니까 햄스터가 커질수록 저 화장실 못 쓸 것 같아서 나중에 엄청 큰 플라스틱 화장실로 바꿔줬습니다. 아주 호기심이 많은지 여기저기 냄새를 맡으면서 돌아다니더라고요. 이 햄스터의 이름은 유키예요. 겨울에 데리고 왔기 때문에 겨울과 관련된 이름으로 짓고 싶었는데 일본어로 눈이 유키라고 해서 짓게 된 이름이에요. 엄청 찰떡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집 오자마자 저기 구석에 처박혀가지고 <laughs> 자더라고요. 아직은 새 집이 낯선지 구석을 자꾸 파고 있었어요, 저 햄스터가. 근데 너무 작아가지고 엄청 귀여워서 눈을 떼지 못했어요, 저는. 첫날에는 저렇게 구석에서 잠을 청했답니다. 그리고 이튿날에는 작은 딸기 조각을 선물해줬거든요. 유키가 나타나가지고 딸기를 난생 처음 볼 거 아니에요. 냄새를 맡고 깜짝 놀라고 막 집에 조금 먹다가 집에 다시 들어갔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햄스터가 나와가지고 다시 딸기를 야금야금 먹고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딸기를 먹을 때 저 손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집을 쏙 들어갔답니다. 조금 있다 보니까 집 위에 저렇게 구석에 낑겨 있는데 <laughs> 너무 웃겼어요. <laughs> 열심히 저렇게 길을 만들고 있는 게. 아직은 아기라 그런지 아장아장 또 열심히 집을 탐색하더라고요. 27일에는 너무 작아서 쳇바퀴 위에도 올라가지 못했는데 하루가 다르게 그새 또 컸다고 쳇바퀴에 폴짝 올라가서 저렇게 그루밍을 하고 있었어요. 이날 처음 유키가 쳇바퀴를 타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쳇바퀴가 약간 동그라미가 아니라 약간 타원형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뚜껑을 자꾸 부딪혀서 쳇바퀴가 움직이질 못하길래 어떻게 또 조치를 취해줬습니다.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저 작은 컵에 쏙 들어가고 너무 귀엽죠? 이게 바로 그 문제 장면입니다. 유키가 쳇바퀴를 타려고 하면 윗부분이 뚜껑에 걸려가지고 제대로 잘 돌아가지 못했어요, 쳇바퀴가. 그래서 유키도 당황한 게 보이죠? 그래서 <laughs> 되는 부분만 왔다 갔다 타는 게 너무 <laughs> <laughs> 너무 웃겼어요. 유키가 타면서 잘 안되니까 도움을 요청한 듯한 눈빛을, 아닐 수도 있지만 <laughs> 너무 궁금한 점은 유키가 햄스터라 시력이 안 좋을 텐데 반투명한 이 케이지 밖에 저를 인식을 하고 있을지 참 그게 궁금한 점이에요. 저는 언제나 유키를 이렇게 보면 내적 친밀감이 키워지고 있지만 유키는 저를 아예 모르는 존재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유키가 여기서 구석에 끼어서 방금 짜증을 낸 것 같았어요. 한참 뭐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구석에 끼어 있었답니다, 유키는. 또 유키가 엄청 스트레스 받아 할까봐 저는 유키를 2주 동안 건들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유키가 오고 나서 bedding이 조금 너무 낮은 것 같아서 bedding도 더 추가를 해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유키가 스트레스를 받을까봐 아무것도 건들지 못했답니다. 저기 보면 유키가 놀면서 모래를 다 엎어놨었는데 저것도 너무 치우고 싶었는데 스트레스 받을까봐 치워주지를 못했어요. 하여튼 유키는 딸기를 맛있었는지 집으로 쏙 갖고 들어가더라고요. 이제는 29일이죠. 유키가 물을 마시는 장면을 포착했습니다. 두 손으로 물 저 주둥이 부분을 잡고 마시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답니다. 그리고 저렇게 저 병 안에 들어가서 <laughs> 탐색을 하는 유키도 발견했어요. 아, 이때는 저 병 안에 들어가도 여유가 많이 남았는데 지금은 저 유리병 안에 들어가면 꽉 찰 정도로 엄청 커졌답니다. 열심히 몸 관리를 하는 유키를 보고 계십니다. 뒤뚱뒤뚱 걸어가며 기지개도 쫙 펴주고, 아, 이 장면은 너무 귀여웠어요. 저렇게 딱 그 뭐라 그러죠? 유키의 마당에 유키가 앉아가지고 꾸벅꾸벅 졸고 있더라고요. 졸리면 그냥 들어가가지고 자지. 저렇게 졸면서 너무 귀엽죠. 이 기록은 유키한테 좀 미안한 기록입니다. 유키가 이유 없이 자꾸 저기를 하염없이 막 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유키가 저 노란색, 핑크색 바닥에 떨어진 사료를 탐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 사실을 깨닫고 나니 밥통에 밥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바로 리필해줬더니 이렇게 밥 먹더라고요. 지난날에 밥통에 밥을 엄청 많이 줬었는데 설마 그걸 다 먹었어? 라고 생각했는데 다 먹었더라고요. 햄스터가 밥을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성장기라 더 그런 것 같아요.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우리 유키는 쳇바퀴도 이제 잘 탑니다. 아직은 그래도 엄청 작은 햄스터입니다. 저 동그란 발로 저렇게 엄청 열심히 쳇바퀴를 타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좀 평화로워지고 그러더라고요. 이날은 유키가 저렇게 거꾸로 처박혀서 자는 모습을 포착한 날이었어요. <laughs> 저 비몽사몽한 얼굴. 그리고 유키가 저 쪼로 안에서 호박씨를 까먹는 <laughs> 모습을 봤어요. 양손으로 이렇게 잔뜩 쥐고 어딜 보는지 모르겠지만 먼 산을 보며 호박씨를 까먹는 유키입니다. 이날은 드디어 유키에게 새 화장실을 선물해줬어요. 이렇게 큰 플라스틱 통에 모래를 부어줘서 화장실을 만들어줬답니다. 유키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아, 그리고 저 노란색 작은 컵 안에 유키가 쏙 들어가 있을 때마다 저 너무나 마음이 따뜻해진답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날은 유키가 화장실 통해서 쏙 나오면서 밥과 물을 마구마구 먹는 영상을 찍어보았어요. 유키의 저 작은 볼주머니에 음식들이 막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인상 깊답니다. 유키가 저 집 뒤에 있는 나무 때문에 많이 불편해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저거를 치워주고 싶었는데 아직 유키가 스트레스 받을까봐 치워주지 못했답니다. 저거를 일주일 뒤에 청소 시간에 치워줬어요. 원래는 저 나무가 세워져서 엄청 예쁘게 제가 꾸며놨었는데 유키가 놀다가 저걸 다 쓰러뜨려 놨더라고요. 또 유키가 물을 마실 때 저 한 손을 들고 <laughs> 마시는 모습이, 원래는 저 물병을 좀 더 높이 설치해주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이제 이날은 아주 영광스러운 날이죠. 유키와 첫 터치가 있었던 날이에요. 유키에게 제 존재를 조금 알리고 유키가 밥 먹는 중에 몰래 등을 쓰다듬어줬어요. 유키를 데려오고 나서 한 번도 유키를 만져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일지 진짜 궁금했었어요. 유키가 다시 가긴 했지만 유키가 진짜 따뜻하고 너무 보드랍고 정말 상상 그 이상이었어요. 저 작은 손으로 그루밍도 열심히 하는 유키입니다. 아직은 계속 그 케이지 밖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많이 뿌옇게 촬영이 된 것 같아요. 짜잔! 이건 저입니다. 이제 드디어 유키를 핸들링 연습을 하려고 유키 간식을 만들려고 <laughs> 유키 간식을 만들려고 열심히 계란도 삶아오고 호두를 막 부시고 그랬어요. 이거는 구글에서 햄스터 간식 만들기 레시피를 찾아서 하고 있었답니다. 저렇게 이렇게 다 펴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막 돌리고 그리고 기름기를 제거해주면 완성이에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계란과 호두가 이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잖아요. 그거를 막 섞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나온 냄새가 햄스터 간식 냄새가 났어요. 햄스터 간식 레시피긴 하지만 그래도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이러니했습니다. 그래도 유키가 잘 먹어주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저 작은 손으로 막 이렇게 쥐면서 너무 귀엽죠? 처음으로 제 손 위에서 간식을 먹인 날입니다. 근데 유키가 맨날 맨날 보면 볼수록 무늬가 계속 달라지는 느낌이에요. 자라나는 시기라서 그런 거예요? 하여튼 유키가 간식을 모두 챙긴 다음에 다시 자기 집으로 쏙 들어갔어요. 저 구석탱이에서 유키는 자기 볼주머니에 챙겨놓은 간식을 야금야금 먹었답니다. 이건 그냥 유키가 너무 귀여워서 찍어봤어요. 그냥 삼각형 햄스터 같았어요. 완벽한 삼각형. 아마 밖에 있는 저를 경계하는 태세를 갖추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여튼 물을 마시고 있을 때 몰래 터치를 시도했답니다. 유키가 좀 그래도 아직은 제 손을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유키가 기겁하지 않는 선에서만 만져주었답니다. 6일에는 또 딸기를 줬어요. 계속 계속 하루가 다르게 자라가고 있는 게 눈에 보이시죠? <laughs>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유키입니다. 저 병 안에 제가 너무 미끄러울까봐 키친타올을 깔아줬는데 그걸 쏙 빼버리더라고요. 유키가 어딜 가든 계속 파려는 행동을 취했어요. 그걸 보고 빨리 bedding을 높게 다시 깔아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가 키친타올을 빼놓고 깜짝 놀란 듯 보였어요. 그리고 저렇게 앞발을 이렇게 쫙 들고 밖을 구경하는 유키입니다. 과연 유키가 케이지 밖 저를 인식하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아, 저는 아리까리합니다. 처음엔 약간 드워프 햄스터 같아 보였는데 점점 자라면서 이제 골든 햄스터의 모습이 점점 드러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이제 유키랑 내적 친밀감이 많이 쌓여 있었는데 유키는 아직 제가 많이 낯선 것 같았어요. 이날 손끝으로 호두를 줬는데 유키가 제 손가락을 호두인 줄 알고 물어서 피를 본 날이기도 했어요. 이날은. 햄스터가 엄청 작지만 엄청 강한 턱힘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싫어서 문 건 아니니까 참 다행이에요. 이날은 손바닥으로 간식, 아니 간식이 아니죠. 밥을 좀 줬는데 제 손 위로 저렇게 올라와서 다 가져가더라고요. 유키랑 점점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유키를 고화질로 찍을 수 있게 돼서 너무 점점 기뻤던 것 같아요. 저렇게 작은 컵 안에 들어가서 장난을 치는 유키를 포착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오! 햄스터를 데리고 오면 저렇게 작은 컵을 집에 놔주고 싶었는데 정말 놔주길 잘한 것 같아요. 이제는 유키가 엄청 커진 게 눈에 보이시죠? 저 병이 꽉 찰 정도로 유키가 커졌답니다. 또한 키도 많이 커져가지고 저 플라스틱 병 위에도 폴짝 올라가고 제가 손을 내밀어주니까 유키가 올라왔어요. 드디어 이날은 너무 감격적인 날이죠. 유키가 올라올 줄 몰라가지고 손이 많이 굳어있죠. 한 번 더 손을 내밀어줬는데 유키가 제 옷을 잡고 덥석덥석 올라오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일단은 다시 내려주려고 했는데 유키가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엄청 당황했지만 유키의 첫 바깥 나들이가 되는 날이었어요. 너무 귀엽지만 햄스터가 어디로 튈지 몰라가지고 엄청 불안해하면서 먼저 조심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유키가 유키 집 안에서만 있다가 바깥에 나오니까 얼마나 신기했겠어요. 그래서 막 엄청 열심히 막 돌아다니면서 저만 많이 불안했던 것 같아요. 제 품속에서 그루밍도 하고 <laughs> 유키 이렇게 근접샷도 찍었답니다. 그리고 다시 집에 내려다 줬어요. 그리고 이날 이후로 유키는 밖을 갈망하는 햄스터가 되어버렸답니다. 15일에는 유키가 자다 깬 모습을 포착해버렸어요. 저 부어가지고 <laughs> 작아진 눈이 너무 귀엽고 유키를 이제 데리고 나와가지고 호두도 주고 책상 탐험을 시켜줬어요. 유키가 그래도 똑똑해가지고 높은 곳은 절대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도 불안하니까 계속 계속 봐줬어요, 눈으로. 어쨌거나 이제 유키의 마지막 기록입니다. 유키가 구석에서 <laughs> 비집고 잠을 자는 모습을 포착하고 엄청 귀여운 모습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었네요. 하품도 저렇게 늘어지게 하고 이제 하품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르겠어요. 한 4번은 연속으로 한 것 같아요. 저 그리고 발도 너무 귀엽죠. 조그마고. 어쨌거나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앞으로도 유키 영상을 많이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영상 조금만 더 보여드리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